제4장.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laughs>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큰숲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7월 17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4장 1절부터 14절까지로서 이제 4장의 전반부에 해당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대적들의 비웃음과 조롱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면서 나누겠습니다. 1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성을 건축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산발랏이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서 활동하던 그때에 이 사마리아 지역을 관리하던 총독입니다. 자신의 관할 지역 바로 옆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여들기 시작하더니 불타고 무너진 성을 다시 세우고 있으니까 그것이 경계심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비웃고 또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짓이 뭐냐? 스스로 견고하게 하겠다는 거냐? 제사를 드리겠다는 거냐? 불타서 무너진 돌을 흙무더기에서 찾아가지고 다시 세우겠다는 거냐? 이러면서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암몬 사람 도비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세우려는 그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질 것이다 라며 비웃고 조롱합니다. 이러한 대적들의 비웃음과 조롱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4절부터 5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느헤미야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 머리에 돌리셔서 노략거리가 되어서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소서. 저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저들의 죄를 드러나지 않게 가리지 마옵소서. 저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의 비웃음과 조롱으로 인해서 두려워 떨거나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냥 덤덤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이렇게 그 대적의 비웃음과 조롱 앞에 굴하지 않고 묵묵히 성벽을 재건하여 성 전체가 연결되어지고 그 높이가 절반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이것은 모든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을 들여 일했다라는 것은 정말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했다는 것이죠.
당시 산발랏과 도비야에게는 힘과 권력이 있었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산발랏은 그 사마리아 지역을 관리하던 총독입니다. 그리고 도비야는 암몬 지역의 그 지도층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곳을 다 다스리고 있던 그 페르시아로부터 그러한 권력을 받은 것이죠. 권위를 받은 것이죠. 사마리아 지역을 관리할 수 있고 또 그 암몬 지역을 관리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위를 갖고 있던 자들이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였습니다. 그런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산발랏과 도비야의 그 비웃음과 조롱으로 인해서 정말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 떨 수도 있었겠지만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흔들림 없이 성벽을 재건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자 산발랏과 도비야를 비롯해서 이 아라비아 사람들, 또 암몬 사람들, 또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는 소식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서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들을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라면서 연합하기 시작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다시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파수꾼을 세워서 주야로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만 쭉 진행됐으면 좋았을 텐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형성된 그 연합군의 소식은 계속 들려오는데 성벽 재건 공사는 아직도 한참 남은 것 같고 이제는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성벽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말들이 그들 안에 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달려들어가서 살육하고 성벽 재건을 중단시킬 것이다 라는 그런 말들이 이 대적들로부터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그 대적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이 10번이나 찾아와서 대적들이 곧 쳐들어올 것 같으니까 자신들이 있는 곳으로 와 더 많은 병력을 배치해야 한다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잘 가고 있었는데 그 눈에 보이는 것과 귀에 들리는 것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느헤미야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대적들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싸우라 라고 용기를 북돋아 줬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좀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정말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불현듯 걱정이 몰려오고 두려워지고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막 계속 일어나죠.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주변에서는 너는 왜 그러고 사냐, 지금 그 상황에 하나님이 중요하냐 라면서 혀를 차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낭망되고 좌절되어지고, 그러다가 말씀 따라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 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정말 지극히 인간적인 반응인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반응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의 그 느헤미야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정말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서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이제 오늘 저녁까지 성경 1독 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의 때 사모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계속 제 안에 남아있는 말씀이, 계속 맴돌고 있는, 제 마음을 두드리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물이 없다고 불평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출애굽을 하고 이제 광야를 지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마르자 이제 물이 없다라고 불평을 했었죠. 그런데 그때 그들이 그렇게 물이 없다고 불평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고 계시고 그들을 이끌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물이 없다고 불평하면 안 되는 것이었죠. 물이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물이 없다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지금 나에게 벌어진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불평, 저런 불평, 이것도 이게 없네, 저게 없네, 이게 힘드네, 저게 힘드네 라고 불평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그렇게 불평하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배웠으니까 불평하면 안 되지, 불평하면 안 돼, 불평하면 안 돼, 꾹꾹꾹꾹 참으면 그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꾹꾹 참고 누르다 보면 언젠간 그것이 모아져서 한꺼번에 터질 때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누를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그렇습니다. 그들이 물이 없다고 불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를 지나는 동안 단 한 번도 그들이 그들에게 목말라 죽는 그런 일들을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정말 수도 없이 계속해서 공급해 주셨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여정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겨납니다. 오늘 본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느헤미야와 함께 그 성벽을 열심히 하는 말씀을 따라서 쌓아가던 그 백성들에게도 대적들이 일어나서 그들을 괴롭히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그들을 정말 죽이겠다고 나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그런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물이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지금도 나를 이끌고 계신, 나와 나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채우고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 가운데 나에게 들려지는 말과 나의 눈에 보이는 상황들로 인해서 내가 불평하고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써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으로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큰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또 말씀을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열심히 성벽을 재건해 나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느닷없이 그 주변에 있던 나라의 그 주변에 있던 자들, 그 대적들이 일어나서 이들을 조롱하고 비웃고 또 이들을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일들이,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마음을 잘 지키고 계속해서 잘 해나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 마음이 흔들리는 일들이 발생되어집니다. 아버지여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나아가면서 정말 잘 지내고 잘 열심히 믿음으로 지내는 과정 가운데 우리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발생하는 그 문제들이나 해서 그 상황들이나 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주께서 굳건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그렇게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정말 크신 하나님을, 크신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